오늘 이 시간에는 십사 장 삼 부로 극적으로 구원되는 휴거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십사 장 전체 구조 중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은 대추수 장면으로 알곡과 가라지의 추수 장면입니다. 십사 장은 제삼 막으로 일 절에서 오 절은 하늘에서 첫 열매가 드려지는 장면이고 드디어 십사 절부터는 이 땅에서 대추수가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따라서 첫 열매가 드려진 이후의 상황은 짐승의 표를 받기를 거부한 성도들을 모두 학살하려는 매우 긴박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하늘에서 일 차 추수인 알곡 추수가 진행됩니다. 여기서 알곡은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신실한 성도를 뜻합니다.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알곡 추수 명령을 전달하는 자는 천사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는 성전으로부터 나옵니다. 여기서 성전으로 쓰인 투나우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장소, 즉 천상의 장소를 뜻합니다. 따라서 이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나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천사는 누구에게 추수 명령을 전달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기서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전형적인 별칭으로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곡이 추수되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바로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리기 직전입니다. 이는 계시록 십 장 칠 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라는 표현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추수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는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을 보면 짐승과 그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모세의 노래를 부르고 있고 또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을 보면 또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들이 천년 동안 왕노릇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를 세분화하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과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이며 이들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됩니다. 즉 십자가 사건 이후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로마 박해 때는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함께 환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박해가 끝나는 에이디 삼백십삼 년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부터 유대인 교회는 사실상 명맥이 끊기고 이때부터 이방 교회가 전 세계 복음을 전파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재건국되고 난 이후부터 역으로 이방 교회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오늘날까지 점진적으로 회심하는 유대인의 수가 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칠 년 대환란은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다 함께 환란을 겪은 후 휴거가 되어 마침내 신부가 완성됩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며 거룩한 신부는 유대인의 회복이 없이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매우 중요한 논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칠 년 대환란 기간 중 후 삼 년 반에 환란당하는 유대인, 즉 휴거되는 유대인은 누구인가입니다. 즉 혈통적 유대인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인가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을 메시아닉 교회라고 부릅니다. 재림 직전 때가 되면 이스라엘에는 혈통적 유대인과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그리고 하나님도 예수님도 믿지 않는 무신론적 유대인이 함께 공존하게 될 것이고 실제로 오늘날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세 부류가 공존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유대인이 환란을 당할까요? 지금까지 전천년설의 전통적 견해 중에는 혈통적 유대인들이 당하는 환란으로 이들의 극적인 회개를 통해 구원에 이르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다 보니 후 삼 년 반 때 일 차 전쟁이 일어난다고 보는 견해가 강합니다. 칠 년 대환란을 전쟁으로 보는 첫 번째 이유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는 것을 보거든 이라는 표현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 군대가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이라는 표현을 동일 사건으로 보고 이를 전쟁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즉, 군대가 에워싸인다는 표현은 분명히 전쟁을 뜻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림에서 보듯이 여섯 번째 나팔 때 일 차 전쟁이 일어나고 여섯 번째 대접 때 이 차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여섯 번째 나팔을 전쟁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나팔에 표현된 큰 강 유브라데스와 마병대의 수 이만만, 여섯 번째라는 표현과 여섯 번째 대접 때 표현된 유브라데스 강, 만국의 군대, 여섯 번째 등 표현의 동일성 때문에 아마겟돈 전쟁에 앞서 벌어지는 일 차 전쟁으로 이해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다니엘의 칠십 일의 대예언 중 마지막에 해당되는 구 장 이십육 절을 충돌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그는 적그리스도이고 한 이레는 칠 년이며 그 이레의 절반은 삼 년 반쯤이 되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면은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자신의 우상을 세우는 것으로, 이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 적그리스도가 예루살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공포하는 것과 맞물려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적그리스도와 혈통적 유대인 간의 충돌이 발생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이를 종합해보면 적그리스도가 유대인들과 칠 년간 평화조약을 맺은 후 유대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 삼 년 반쯤 적그리스도가 유대인과의 계약을 파기하고 성전에 자기의 우상을 세우자 유대인들과 충돌하게 되며 이때부터 유대인의 환란이 시작됩니다. 이때 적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을 몰살하기 위해 여섯 번째 나팔 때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유대인들이 극적으로 회심하여 구원받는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이러한 전천년설의 견해는 크게 칠 년 대환란 전 휴거설과 환란 중 휴거설, 환란 후 휴거설이 있고 그중 환란 중 휴거설은 거의 채택하지 않고 있으며 지금은 환란 전 휴거설과 환란 후 휴거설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견해는 환란 전 휴거설입니다. 이들은 첫째 나팔이 불리기 전에 먼저 교회가 휴거된다는 견해로 이후부터 일곱 나팔 기간인 칠 년 대환란은 유대인들만 당하는 환란으로 규정합니다. 그리고 이때 살아남은 유대인들이 천년 왕국에 들어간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나 필자의 관점은 다릅니다. 필자는 일단 환란 후 휴거설을 지지하며 칠 년 대환란 기간에 당하는 환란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 당하는 환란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이스라엘의 건국 이후부터 이방교회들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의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칠 년 대환란 기간이 되면 혈통적 유대인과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그리고 무신론적 유대인들이 공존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의 수가 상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따라서 일곱 나팔 기간 중 후 삼 년 반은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함께 환란을 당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곱 나팔이 불리기 직전 이들이 극적으로 함께 휴거될 것입니다.
따라서 다니엘의 칠십일 회 대예언 중 마지막에 해당되는 구 장 이십육 절은 충돌이 아닌 인정으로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왜냐하면 적그리스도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자신의 우상을 세우고 구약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고 자신이 메시아임을 전 세계에 공포할 수 있으려면 반드시 혈통적 유대인들이 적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필자의 견해는 적그리스도가 유대인들과 칠 년간 언약을 맺은 후 전 삼 년 반 기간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는 기간이며 다섯 번째 나팔 때 혈통적 유대인들이 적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함으로써 예루살렘 성전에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세우고 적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온 세상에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은 적그리스도를 거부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이 환란이 시작되는데 바로 적그리스도와 혈통적 유대인, 무신론적 유대인들이 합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을 탄압하여 죽이려 들 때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리기 직전 이방 교회와 함께 극적으로 휴거가 됩니다. 그리고 아마겟돈 전쟁 때는 남아있는 혈통적 유대인들이 극적으로 회개하게 되고 이들이 메시아 강림과 함께 천년 왕국에 들어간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는 것을 보거든은 칠 년 대환란을 지목하고 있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 군대가 에워싸는 것을 보거든은 아마겟돈 전쟁을 지목하고 있어 예수님께서 하신 두 예언은 서로 다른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두 사건의 모티브가 되는 예표적 사건은 비씨 백육십칠 년 성전 모독 사건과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전쟁이며 발생 시점은 각각 일곱 나팔 기간과 일곱 대접 기간이며 환란 대상은 각각 예수님 믿는 유대인과 혈통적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두 사건을 다르게 봐야 할 결정적 근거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 휴거의 내용이 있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휴거의 내용이 없습니다. 휴거는 칠 년 대환란 기간에 발생하는 사건입니다. 반면 일곱 대접 기간에는 휴거가 없습니다. 또한 여섯 번째 나팔도 전쟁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요한계시록 강의 중 삼십사 강 여섯 번째 나팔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칠 년 대환란 기간 중 환란을 당하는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들이며 이들이 극적인 휴거를 통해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곧 신부의 완성이자 신약교회의 완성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이 대추수가 되어 거룩한 신부가 완성되었음을 밝혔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는 이제 끝까지 예수님 믿기를 거부한 유대인과 끝까지 예수님 믿기를 거부한 이방인들만 남아있고 이들이 최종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대체 천년 왕국에는 누가 들어가는가입니다. 이는 다음 강의인 사십팔 강 불신자들이 당하는 처절한 심판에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십팔 강 십사 장 사 부로 불신자들이 당하는 처절한 심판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